모든 상황을 아시면서도 그 상황을 지금 통과하도록 하나님께서 허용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하는 고통의 장은 여러분과 저를 훈련시키기 위한 하나의 작업의 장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 옛날에 제가 신대원에 다닐 때 또 대학 다닐 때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동대문 쪽에 가면 그 한영고등학교가 있고 조금 지나다 보면 그 뭡니까 연장 만드는 그 뭐라고 그러죠? 대장간. 나도 알아요, 그거. <laughs> 대장간인데 버스를 타고 가면 빨간 그 대장간에서 막 그 연장을 만드는데 어떤 쇠 같은 걸 내놓고 한마로 막 내려치기도 하고 그러는데 처음에는 무심코 지나는데 계속 지나면서 그걸 보면서 많이 제가 깨달았습니다. 내가 저렇게 많이 두드려 맞아야 되겠구나. 그래야 거기서 좋은 연장이 나와요. 뜨겁게 더 달궈지면 달굴수록 쇠는 더 강해지고, 그래서 또 한마로 치고 나서 거기에 낫도 만들고 호미도 만들고 또 칼도 만들고 또 연장들이 만들어지고. 여러분, 그 크게 쓰시는 분들 보시면 그냥 쓰신 거 아니다. 하나님께서 그 여러 연단의 과정을 거쳐서. 저는 우리의 인생의 장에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훈련시키기 위해서 그 고난의 과정을 지금 허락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날 신학자들 이런 과정을 가르쳐서 영광의 작업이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자, 로마서 8장 우리 30절을 같이 한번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작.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자, 이 말씀에 보면 기독교 교리의 가장 중심된 교리들이 막 연속으로 등장이 됩니다. 자, 소위 예정의 교리, 소명의 교리, 칭의의 교리, 그 다음에 영화의 교리가 등장이 돼요. 자, 이 네 가지 교리가 지금 계속해서 등장하는데, 자, 하나님이 작정하셨다. 이건 뭐예요? 하나님의 예정입니다. 그 작정한 사람들 하나님께서 부르셨다. 이거는 소명이에요. 자, 부르신 자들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셨다. 이걸 우리가 칭의라고 그럽니다. 또 의롭다 하신 자들을 마침내 영화롭게 하셨다. 그래서 영화의 교리라고 그래요. 그런데 이 네 가지 교리는 결코 분리될 수가 없어요. 다 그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신학자들은 이 교리를 가르쳐서 황금 사슬의 교리, 우리가 영어로 The Prince of Gold Chains 이렇게 얘기하죠. 황금 사슬의 교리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작정하시고 어느 날 복음을 통해서 여러분과 저를 부르십니다. 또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이제 너는 내 백성이다, 내 자녀다, 의롭다 하시고, 이렇게 성도라고 인정해 주시고 이제 우리 안에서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작업을 하세요. 그 마침내 그래서 그 작업을 통과한 마침내 마지막 교리가 뭐냐? 영화의 교리예요. 어느 날 주님 앞에 여러분과 저를 영화로운 존재로 세워주시기 위해서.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과 저는 그 순간 영광의 작업장에서 작업 중인 하나의 작품, 미완성의 작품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옆 사람들 한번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한번 얼굴을 한번 자세히 바라보십시오. 얼굴이 희한합니까? 상당히 은혜로운 얼굴 같으면 하나님의 작업이 조금 되신 분들이에요. 웃을 정도로 안 된 분 같으면 아직 덜 작업이 된 분들이고. 여러분, 우리가 얼굴 보시면 아, 저분은 은혜가 있구나, 저분은 없구나, 대략은 우리가 어느 정도 육감적으로 여러분 이렇게 느껴질 수가 있잖아요. 제가 우리 권사님들 보시는데 봉사하는 권사님 참 얼굴이 다 좋아지고 은혜로운 것 같아. 예. 저는 또 우리 애들을 보니까 다 천사 같아. 애들이 얼굴이 얼마나 예쁜지 내 마음이 착해서 그런 것 같아. 어느 날 여러분과 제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그 영화로운 초점이 뭐냐면 정말 내가 예수님 인격을 닮았느냐, 하나님의 아들 형상의 모습을 닮았냐는 거예요. 보라, 내 사랑하는 아들이로다, 이렇게 말씀한 하나님께서 진실로 기뻐하신 유일하신 주님이신 그 그리스도를, 그분을 닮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속에서 그렇게 여러분과 저를 연단시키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신 여러분, 주님은 때로는 사랑하기 힘든 사람들과 씨름하고 살게 하시고 그런 삶의 경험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게 하십니다. 이런 슬픔의 파도 속에서도 마침내 슬픔을 넘어서는 기도를 배우게 하시는 하나님, 때로는 불화의 딜레마 속에서 화평의 진리가 얼마나 소중한가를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때로는 견디기 힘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오래 참는 인격을 연단시키는 하나님, 때로는 손해보는 그런 경험을 통해서 마음을 넓히는 관용을 배우게 하시는 그 하나님. 주님이 우리 인생의 마지막 날에 여러분 우리에게 보고 싶어하는 건 내가 얼마나 많은 큰 업적을 이뤘느냐, 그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빚어온 인격을 주님은 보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은 내가 얼마나 거창한 일을 하냐, 그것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 날마다 부딪히는 일상의 경험을 통해서 내가 어떤 존재, 어떤 모습으로 내가 빚어주고 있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큰 거, 물론 큰 거 할 수 있으면 좋죠. 그러나 성경에 보면 주로 적은 거 하는 적은 일에 충성하는, 그래서 내가 차가워 충성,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더 많은 것으로 교회에서 종이 한 장 줍는 거, 한 번 나눠서 적지만은 나 혼자지만은 기도하는 거, 여러분 보이지는 않지만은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는 거, 기도하는 거, 주님께서 그것을 더 귀하게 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새해는요 어떤 큰 일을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내게 맡겨진 일, 그것이 적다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럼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더 귀한 것을 맡겨주십니다. 우리가 그 일을 통해서 여러분 주님의 마음에 쏙 드는 주님의 인격을 닮은 사람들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의 행위, doing이 아닌 우리의 존재, 저는 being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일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합격을 받은 대표적인 케이스가 저는 구약에 나오는 욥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욥이 무슨 거창한 업적을 남긴 것이 없어요. 업적은 그는 계속해서 자기에게 당하는 일련의 시련들을 무단히도 잘 욥은 견뎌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내 종 욥, 내가 사랑하는 종, 의로운 종 욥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계속 부르고 계십니다. 야고보는 이런 인내의 표상으로 욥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야고보 5장 11절에 보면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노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과를 보았느니라 그랬어요. 자, 욥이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면서 그에게 다가오는 그 지독한 고통의 순간들을 여러분 이겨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에게 고난이 왔을 때 23장 욥기 23장 10절을 한번 우리 같이 한번 보실까요? 시작. 그가 <clears throat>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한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은 자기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나를 순금 같은 인격으로 연단시키고자 함을 욥은 믿고 있었어요. 욥이 고난 받을 때 사실은 욥에게 그 지혜로운 세 명의 친구가 있었죠. 와서 처음에는 위로했습니다. 아, 진짜 안 됐다. 힘들게 했구나. 왜냐하면 동방의 의인이라고 불렀던 그가 거부했던 그 하루아침에 부도가 나서 요즘 같으면 망해버리고 자녀들 어려움을 당하고 아내는 그런 하나님 저주하라고 도망가버리고 자기는 온몸이 병들어서 운신할 수도 없어 몸에 뭘 뿌리고 쇠를 뿌리고 있고 친구들은 와서 처음에는 위로한 척하다가 나중에 죄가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회개하라고. 그때 여러분 친구들이 욥을 비꼬면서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내 시작은 미화가 있으나 내 나중은 참, 이거 좋은 얘기 아니에요. 어떤 분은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그런 내용은 성경에 있죠. 하나님께 그 말을 하신 거 아니에요. 욥의 친구들이 비꼬면서 하는 내 시작은 미화가 있으나 내 나중은 창대하리라. 잘 먹고 잘 살아라. 이 얘기인데 싸우다 보면 그렇게 하고 할 때 실제로 그 사람 잘 먹고 잘 사는 얘기는 아니거든요. 물론 우리가 긍정적으로 얘기할 수는 있죠. 시작은 힘들었지만 나중은 우리가 번성할 수 있다. 그러나 그 말 그대로 표현하면 안 좋은 얘기입니다. 아무튼 욥은 그 어려운 그 가정을 잘 견뎌내요. 그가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 연단 후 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정금같이 내가 나오게 된다. 그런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욥은 그 고난을 잘 견뎌냅니다. 마침내 그가 이 시련의 모든 것을 이겨내는 어느 날, 그리고 그 순간 하나님은 욥의 이제 고난을 끝내세요. 그래, 이제 작업이 훌륭하게 성취됨을 보신 하나님께서, 자, 욥기서 40장 10절에 보면 어떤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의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셨다 그랬어요. 이제 모든 것이 아 그래 하나님 인정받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 어떻습니까? 욥을 다시 전에보다도 꼭 갑절이라 해서 두 배 축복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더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욥의 인격이 하나님 앞에 증명되는 그 순간 하나님 욥에게 더 이상의 고난이 필요 없는 것을 아시고 이제 욥에게 고난을 끝내세요. 그리고 전에 상상할 수 없었던 하나님께서 욥에게 제2의 축복의 드라마를 허용하십니다. 그는 진실로 신실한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아요. 결코 우리를 하나님은 떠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고난이 ING라고 생각하십니까? 힘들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억지라도 감사하십시오. 여러분, 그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아직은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시험 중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감사함으로 여러분 시험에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 내 인생의 주님께서 내게 펼치실 제2막이, 축복의 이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높은 전망대에서 감사함으로 새해를 맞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